안녕하세요. 코인영안실 저승사자 부다소울입니다. 네, 오늘도 복귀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새벽 3시 50분이에요. 좀 잠을 애매하게 들어가지고 <laughs> 애매하게 깼네요. 깬 김에 복귀 영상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썸지표, 썸순환매 복귀해보면 여기죠. 여기 이 부분 지난 시간에 본 부분이긴 한데 여기는 뭐 여기 쇼타점들은 다 수익인 거 보이고 여기서도 수익을 줬었고, 이제 여기서부터 하락하는 이 와중에 처음 나온 롱타점에 진입을 했다면 어떻게 됐겠는가 한번 볼게요. 지난 시간에도 봤던 부분이긴 해요. 최초 진입을 하고 1차 매수, 2차 매수가 되고 나서 2차 추매가 되고 나서 2차 추매된 물량을 덜었죠. 그리고 3차 추매, 4차 추매, 5차 추매까지 되고 5차 추매된 물량 덜고 4차 추매된 물량 덜고 이 정도만 해도 수익이 나요. 수익 좀 돼요. 이렇게 하면 됐고 5% 손절 시나리오였다면 여기서 잘리는 자리였죠. 그래갖고 5%는 좀 짧다 싶어갖고 저 지금 6%로 돌리고 있고, 그 5차까지 1차, 2차, 3차, 4차까지 매수를 하는 걸로 시드를 배분을 해놔갖고 최초 시드를 여기는 매수를 안 하고 그냥 손절만 버티는 걸로 해서 지금 저는 하고 있어요. 따지고 보면 여기가 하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4차 추매까지만 하고, 원래 4차 추매하고 나면 5%의 손절인데 손절 라인만 6%로 잡고 지금 이 시나리오로 지금 돌려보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터지면은 손실은 더 커져요. 이렇게 하면. 근데 버티면 지금 수익을 주니까 이렇게 따라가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급락이 오게 되면 롱 포지션 잡고 있는데 급락이 오게 되면 손실이 더 커지겠죠. 근데 뭐 베팅하는 거지 뭐. 그래서 여기 첫 타점도 수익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이제 여기까지 샀으니까 이거 FM대로 6% 손절로다가 하게 되면 5차 추매까지 했다고 치면은 요걸 여기서 5차 추매했으면 내 평단은 요거보다 아래란 말이죠. 본전 한번 터질랑 말랑 했고, 그 다음에는 뭐 일단은 롱은 수익 중인 상태인 거예요 지금은. 그리고 그 다음 타점 얘도 뭐 수익입니다. 다 수익이에요. 이렇게 반등을 줬으니까 반등을 지금 요 저점 대비 1%, 2%, 3%까지도 반등이 왔단 말이에요. 이 정도 반등 주면 순환매 하면은 다 수익이에요. 1%도 채 반등을 안 주고 옆으로 밀다가 내리고 밀다가 내리고 하는 경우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1%에서 2%, 2%면 thank you죠. 어찌됐든 내가 여기서 샀든 안 샀든 간에 한 칸보다 더 위에까지 가니까 내가 산 거보다 한 칸만 가면 나는 탈출 내지는 수익이니까 1%, 2%, 2% 이상만 반등을 주면은 thank you인 거예요. 이게 탁 사지자마자 1% 반등이면 나는 탈출인 거고, 안 사졌으면 최소한 2% 정도만 반등을 줘도 이제 탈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타점에 샀으면 1차 추매하고 추매한 물량 덜고, 그 다음에 2차 추매, 3차 추매, 4차 추매 되고 나서 4차 추매, 3차 추매 물량 덜어내는 좋은 타점이다. 그 다음 타점도 뭐 거의 비슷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익절이 안 된 채로 내려와서 1차 추매, 2차 추매, 3차 추매, 4차 추매까지 들어갔고 4차 추매 익절, 3차 추매 익절 그런 상태고요. 그 다음 타점도 들어갔다면 얘는 익절 한번 주고 1차 추매, 2차 추매, 3차 추매, 4차 추매까지. 여기가 아주 좋은 타점이네요. 익절 한번 했고 4차 추매를 요 꼬다리에서 했고 익절, 익절, 익절 3번 나왔어요. 익절 3번. 요 타점이 제일 좋은 타점이었네요. 기다렸던 노랭이 타점. 한번 쏟아지기 시작할 때 노랭이 타점에 들어갔다면 여기서 최초 진입을 하고 1차 추매, 2차 추매, 3차 추매까지 되고 3차 추매 물량, 2차 추매 물량 덜어내는 타점이 됐고요. 그 다음 타점에 들어갔다면, 자, 여기에 들어갔다면 1차 추매, 2차 추매, 3차 추매까지 되고 3차 추매, 2차 추매, 1차 추매까지 다 덜어내고, 그러니까 최초 진입한 가격까지 온 거죠. 그러면 추매했던 물량도 다 익절한 거지. 요런 그림이 제일 이뻐요. 딱 이 진입을 하자마자 추매가 되고 진입한 가격 정도까지만 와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보너스다 생각하면 되고, 요 정도만 해도 수익은 꽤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저점에서 잡힌 타점들은 뭐 사자마자 뭐야 아니구나, 최초 진입하고 1차 추매 되자마자 1차 추매 덜고 1차 익절, 2차 익절. 이게 수익은 적어도 가장 쫄리지 않는 가장 심플한 1차 추매나 2차 추매 정도까지만 되고 나서 익절까지 나가는 게 제일 좋죠. 최초 매수하고 1차 익절, 2차 익절 했고, 내 평단은 여기니까 내 평단 위에서 지금 완전 수익권이죠. 다음 나온 요 쇼타점, 요것도 여기서 최초 진입을 하고 1차 추매가 되고 1차 추매된 물량을 덜었어요. 실제로 저는 이 타점에 들어가서 지금 1차 추매한 물량 덜고 유지 중이에요. 올라가면 이제 더 사지겠죠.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가면 더 사질 거고. 그 다음 나온 롱타점은 얘도 익절 나가겠네요. 사자마자 바로 익절. 그리고 본절 걸었으면 터졌을 것이고, 지금 요 구간 횡보예요. 그러니까 이 진입 타점을 기준으로 1%, 2%까지도 채 안 올라가고 2% 안쪽 범위에서 지금 와리가리 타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 타점 어디에요? 여기. 요것도 익절은 나겠는데, 여기에 들어갔으면 여기서 익절, 그리고 내 본절 왔다 갔다, 아직 수익권인 그런 타점이고요. 그 다음 타점들은 조금 더 미치니까 당연히 익절 났겠죠. 여기도 익절 나고 여기도 익절이 나고. 다 좋죠? 다 좋죠? 다 좋다니까? <laughs> 여기서부터 다 익절이에요. 6% 손절 시나리오 순환매는 여기서부터 저 앞에도 그 익절이지만 여기서부터만 봐도 여기 지금 다 익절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무빙이 작은 공간에서 나오는 타점들은 아직 익절이나 뭐 추매가 되지 않은 상황이 되겠죠. 얘도 익절 한번 주나? 여기서부터 이제 익절이 아직 안 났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가야 익절인데, 지금 변동성이 되게 죽어 있죠. 지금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인데 이게 뭐 위로 한번 갈지 아래로 한번 갈지, 보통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무빙을 한 번씩 주곤 하는데 몇 주째 계속 그랬어요. 새벽 새벽에 움직임이 그렇게 왔었는데 여기도 이제 익절은 안 나가는 타점이고, 그 다음 왔던 숏 타점들도 익절은 안 나가는 그런 타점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썸 타점 복귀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 손절 시나리오로 모든 타점이 수익이었다. 롱숏, 롱숏 전부가 수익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잣도 한번 볼게요. 이거 계속 유지하고 있는 요 네모 매물대 이렇게 빨간 박스가 지금 상단 저항이에요. 계속 저항을 맞는 자리고, 노란 박스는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거치는 자리. 요 빨간 박스가 또 중간에 이렇게 저항받고 뚫고 갔다가 내려왔다 다시 올릴 때 또 저항받고 또 저항받았어요. 이 빨간 박스가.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거는 이 빨간 박스를 채 올리지 못하고 한 번 더 하방을 주면 이쁘지 않을까? 근데 이미 지금 생각한 시나리오 자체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 빨간 네모 박스를 이렇게 두 번을 찔렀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치면 세 번인데 이렇게 두 번을 찔렀단 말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그림은 좀 이따가 이걸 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자, 채널이 이렇게 하나가 형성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하나 내려왔어요. 둘, 셋 해서 이 저점을 깨고 A, B, C가 갈 거다라고 큰 그림을 잡고는, 큰 그림을 생각은 하고 있는데 갈지 안 갈지 모르죠. 여기서 A, B, C가 아니고 이게 뭐 어떻게 해서 조정 끝이고 1, 2, 3 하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A, B, C 올라갈 수도 있고, A, B, C, A, B, C, A, B, C 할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가기를 바라고 있는데 이걸로 끝이고 하나, 둘, 셋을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더 내려가는 것 쪽에 조금 더 뭐라 그래, 비중을 싣고 있는데요. 관점을 그쪽으로 더 보고 있는데 여기 비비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내려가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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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냥 내려가는 것보다는 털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숏 잡은 사람은 털고 가야 되니까 얘가 뭐 이쯤에서 지금 시작이 여기니까 이쯤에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빠지는 게, 그럼 이제 여기서 숏 잡아가지고 여기서 숏 잡고 여기서 숏 잡아가지고 아싸 이제 나는 이제 평단 좋다 다시 나눈다 하고 있던 사람들 탁 털고 가는 거지. 약 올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보면은 이 빨간 박스 상단을 살짝 오버하고 이렇게 탁 내려주면 제일 이쁘지 않을까? 제일 약 오르지 않을까? 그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요? 어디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아싸리 좀 많이 좀 털고 간다 싶으면 여기까지 올렸다가 내리는 거지. 여기까지 가면 이제 또 사람들 찐박이니 하고 롱 올라타겠지. 그때 그냥 갖다 내려 꼽아버리는 거지. 요렇게 볼 때의 근거가 뭐냐면 요거죠. 요렇게 한 파동 나오고 한 파동 눌렀잖아요. 그래갖고 얘가 뭐 옆으로 비벼가지고 수렴을 하거나 하는 게 아니고 파동을 이제 A, B, C 하고 진행을 해준다 치면 이제 얘가 올라갈 때가 이렇게 여기 저점, 고점, 저점 해가지고 학익진을 그렸는데, 그럼 1대1 구간을 이제 가장 높은 확률로 보잖아요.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떨구는 거지. 근데 이 올려치는 힘이 부족한, 지금 막 전쟁 이슈 있고 뭐하고 해서 이제 매수세가 약하다, 올려치는 힘이 약하다 그러면 0.618에서 한 786 정도에서 꺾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빨간 박스 상단을 살짝 넘겨가지고 간다 치면 아, 요 정도? 요 정도 갔다가 내려주는 거지. 그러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지금 요 노란색 추세선도 그려놨는데 요렇게 삼각형인 것 같아요. 요렇게 수렴 중인 것 같은데 요게 만약에 요렇게 되면 아, 아닙니다. 뭐 어쨌든 그래서 정말 조금 털고 간다고 치면 요 하방 추세선 있잖아요. 요것만 요렇게 터는 거예요. 요만큼. 그러니까 요 고점은 넘기는 거지. 요 고점하고 요 고점은 넘기되 빨간 박스 상단도 안 가고 이렇게 가버리는 거지. 어쨌든 한 꼬다리 빵 치고, 응? 이 지표를 딱 보면 이제 1시간 봉이긴 한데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다. 15분 봉으로 보면 15분 봉으로 보면 지금 요렇게 여기 고점, 고점, 고점 여기인데 여기서 지금 얘가 여기서 얘가 바짝 밀어 올렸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물을 가득 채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고점을 좀 넘어도 divergence는 걸릴 거야. 근데 여기서 옆으로 비비면서 여기서 divergence를 만들었어. 게다가 물도 찼어, 이거. 아주 좀 뭔가 좀 깨림직한 움직임 같은데 시원시원한 움직임이 아니에요. 그리고 거래량들이 적어요. 여기 내려올 때 이만큼 거래량 평 하고 튀었는데 그 후로 여기의 움직임에 특히나 여기서는 거래량이 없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한번 빵 튀면서 무빙을 한번 주고 그게 돌파인지 변곡인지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그거는 이제 그때 나오면 실시간으로 이제 봐야 될 거고요. 지금 예측해 보기로는 이런 식으로 고점 한 번만 높여주고 아래로 꽂아버리는 방법이 제일 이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작도를 보면 이제 1시간 봉으로 보면 일단 요 채널 하나 그려놨고요. 아직 이탈을 안 했으니까. 그리고 요 고점, 요 고점 해가지고 수렴인가 싶은 그 추세선 하나 그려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계속 보고 있는 건 이거 4시간 꼬챙이. 꼬챙이 설명드렸어요. 이 꼬챙이가 기가 막히다니까. <laughs> 보면 볼수록. 잘 맞죠? 꼬챙이 지금 여기서 이 하늘색 라인을 그려놨고, 여기서 노란색 라인을 그려놨고, 여기서 핑크색 라인을 그려놨고, 여기서 주황색 라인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지켜본 건데, 여기서 노란색 라인 찍지는 못했지만 거의 거기까지 갔고요. 요 하늘색 라인을 시원하게 넘기지 못한 채로 지지를 노란 라인에 받았어요. 이탈하면서도 여기도 한번 뭐 찍었다 뭐 어쨌다 하는데, 이 주황 라인을 돌파 지지를 받지 못하고 쏟아졌고, 요 주황 라인 아래 라인을 여기 또 지지를 받았었고, 그쵸? 그리고 지금 요 하늘색하고 분홍색 여기 내려올 때, 야, 얘네가 어떻게 역할을 할까, 이 선이 어떻게 역할을 할까 궁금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요렇게 비볐어요. 요거 작은 시간봉으로 보면 이 구간을 비볐어요. 지금 하늘색하고 분홍색 구간을 계속 비볐어. 그리고 이탈하니까 쫙 빠졌잖아. 근데 이제 여기서 딱 멈추진 않았지만 밀려 내려간 거지. 매도세가 세니까 밀려 내려간 것 같아요. 밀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지지를 받아요. 그쵸? 이거 이탈, 그리고 이탈하고 저항 한번 받았어요. 그리고 돌파, 지지, 지지 하고 올라간 자리가 어디다? 분홍색. 그쵸? 분홍색 갔다가 눌렸다가 어디서 막혀요? 하늘색. 그리고 눌렸다 다시 가는데 저항이 분홍색, 하늘색 여기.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나리오를, 스토리를 이제 또 써보면, 소설을 써보면 얘가 여기는 넘고 여기는 안 넘는 거야. 그래서 이 정도를 터치하고 꺾이는 거지. 그러면 이게 이제 추세 기반하고 보면, 이걸로 보면 이제 618에서 786 사이 얘기입니다. 그럴싸하지 않아요? 그리고 작은 피보나치, 그러니까 여기서 A, B 해서 찍은 그 학익진 말고 이제 C8하고 치고 C8가 1, 2, 뭐 3, 4, 5 뭐 이런 식으로 ending diagonal 뭐 나와주거나 한다고 치면 갈 수 있는 범위가 여기야. 1대1인데 1대1하고 주황색하고 비슷해요. 1.618하고 그 다음 주황색하고 비슷해요. 많이 가면은 뭐 요 정도 가준다 치면 요거 딱 찍히면 1대1 라인인 거야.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죠. 어? 비율이? 근데 이거 뭐 지금 나오기 전에 저만 신나갖고 <laughs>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이 꼬챙이 라인을 지금 주요 라인 지지 저항으로 보고 있어요. 만약에 요거 다시 재이탈하면 이제 쑥 빠져줄 수 있겠죠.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좀 신기한 거 하나가 신기하다기보다는 좀 요번에 잘 맞는 타이밍이 뭐냐면, 자, 이 저점부터 큰 상승 한 파동, 이 저점부터 이 고점까지 피보나치를 그렸어요. 0.5 라인이 여기 105.489예요. 105.5 부근이라고 쳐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 786에서 236 사이니까 여기를 <laughs> 그리면 그렇게 되는구나. 피보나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그려놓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0.5 라인 겹치는 거야. 그러면 이 라인을 대칭으로 해서 이 위로 이 아래로 지금 요 중간에 껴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중간 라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중간 라인인 거예요. 뭘 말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이 파동의 지금 중간 부분에서 지금 고민하고 있고, 또 여기 요 한 파동의 중간 라인에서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요렇게 갔다가 빠질 수도 있고, 요렇게 갔다가 올릴 수도 있고 하겠죠. 그래서 지금 생각한 게 이 105.5 라인을 기준으로 올라가면은 숏을 분할로 받고, 내려가면 롱을 분할로 받고, 어디까지? 105.5니까 뭐 5K 빼면은 100.5까지, 그리고 110.5까지, 여유가 되면 더 넓게 이렇게 받아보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왠지 여기서 이렇게 좀 시간을 끌 것 같기도 하고요. 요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냥 피보나치 0.5 구간이 겹친다 싶어갖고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 보니까 제가 <laughs> 작은 피보나치를 여기 786에서 236 사이에서 잡았네요. 그러니까 겹치지. 그런가 봅니다. 어쨌든 간에 요것도 그렇고, 요거 두 개 겹쳐놓으면 또 이게 여기서 이렇게 돼요. 다른 거 작도 필요 없이 여기 분홍색 382에서 지금 지지받고 올랐거든요. 그리고 여기 하얀색 618에서 저항받고 내려와서 382에서 지지받고 올랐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해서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618을 뚫고 요 분홍색 618 정도까지 갔다가 그럼 106.7이거든요. 요 아래 꼬리 있고 이렇게 가면 유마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림으로 제가 너무 피보나치 종류만 봐서 그런가 여러 가지 그림으로 이게 겹쳐요. 이렇게. 여기서 0.618에 786 사이고 이거 찍으면 1대1이고 그게 분홍색 피보나치 0.618이고 이 딱 이쁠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저만의 그 쇼망 회로가 걸려 있는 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새벽에 일어나서 약간 비몽사몽 간에 드린 말씀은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썸타점은 다 수익이었고, 작도상 한 꼬다리 정도 지금 요 고점이나 요 고점 올려주는 무빙 한번 주고, 그리고 꼬라박으면 이쁠 것 같다. 요게 이제 저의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